아, 신곡이 나왔어요.
예.
아, 신곡 어떤 노래인가요?
네, 천년지기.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인생의 어떤 희노애락을, 그래서 우리가 살아오면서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을 과정을 다 담은 그런 노래.
그러면 저는 1학년 8반 정도. <laughs> 감사합니다. 천년지기 함께 하시죠. 자, 대한민국 스타들의 이모저모를 알아보고 그의 삶과 노래를 알아보는 스타 프로파일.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협회 울산광역시 지회에서 제작하고 유튜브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죠. 자, 오늘은 정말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습니다. 옆에 계시는 우리 천년지기의 주인공 유진표 씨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이렇게 또 울산에 또 스케줄이 있으셨는데 오늘 이렇게 또 친히 찾아주셨습니다.
네네. 예, 울산에 사실은 어제 왔는데요.
아우, 네.
어제도 좋은 분들 많이 만나 뵙고 또 저녁에도 또 제 노래 신곡을 또 어느 장소에서 발표를 해가지고 즉석 노래자랑도 해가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아, 신곡이 나왔어요.
예.
아, 신곡 어떤 노래인가요?
네, 천년지기로 이제 많은 사랑을 주셔서 그 노래가 벌써 이제 또 10년이 넘었잖아요. 네네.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도 아직까지 또 트로트 그 저기 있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사랑을 또 받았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인생의 어떤 희노애락을, 그래서 우리가 살아오면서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을 과정을 다 담은 그런 노래.
네.
나이가 6학년 6반이라는 노래, 인생학교.
6학년 6반이면은,
네, 66세를 나타내는 건데요.
예.
예, 대부분은 저보고 그 나이가 됐느냐고 물어보시는데 아직은 안 됐고요.
네.
그 또 더 넘어가신 분도 계시지만 인생을 이렇게 다 뒤돌아볼 때 이 정도 나이에서 보면은 참 그동안에 열심히 살아왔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지만 이제는 정말 나를 위해서 열심히 재미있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노래.
네. 네.
가사가 너무 좋다고 말씀들 하셔요.
네, 가사가 굉장히 좋다라는 걸 제가 알아요.
예, 예.
저도 이미 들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미 뭐 팬이 또 <laughs> 그 6학년 6반처럼 요즘 나이에 관한 노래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아, <laughs> 네.
100세 세대이다 보니까 그죠?
네, 백세 인생도 있고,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이런 등등 노래가 있죠.
아, 그죠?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전층을 겨냥한 그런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뭐, 6학년 6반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나는 나이가 5학년 5반인데 부르면 안 되겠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숫자만 바꾸시면 되거든요.
숫자만 바꾸면 된다.
네, 네.
아, 내 나이의 숫자를 바꾸면 된다.
그렇죠.
그러면 저는 1학년 8반 정도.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천년지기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아서 또 전국 방방곡곡으로 또 행사도 방송도 이렇게 많이 다니시고 계시죠, 그죠?
네.
그러면 이 6학년 6반이 또 대박 히트를 쳐서 또 전국적으로 바쁘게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천년지기라는 노래, 우리 유진표 하면 천년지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천년지기 한번 듣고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천년지기 함께 하시죠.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네, 잘 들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역시 천년지기.
가사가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오래도록 사랑을 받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네. 그 회식 자리나 뭐 이렇게 술 문화가 있을 때 노래방에 가면 이 친구들끼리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렇죠. 노래방에 가면 제가 실질적으로 느낀 건데요.
네.
이 노래가 유행을 하다 보니까 노래방에 그 룸이 5개인데 한 두 군데 이상에서 같은 노래가 동시에 나온 적이 있어요.
네. 네. 오.
술 드신 분들이 자기 방을 못 찾는다고.
<laughs>
<laughs> 이 방 저 방에서 노래가 나오니까.
그러면 그 노래방에서 이렇게 노래가 많이 나오면 우리 유진표 씨에게도 좋은 거죠?
저한테 도움 되죠.
네.
제작은 제가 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방 들었던 6학년 6반도 직접 하셨나요?
아, 그거는 예, 그렇죠.
네.
제작은 제가 했고, 근데 이제 또 다른 작곡가 선생님한테 곡을 받게 됐는데, 아, 정말 받고 나니까, 아, 이 노래 잘 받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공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네. 좋아요. 그러면 지금 가수로 활동하신 지도 정말 오래되셨고 앞으로 이제 가수로서 이 6학년 6반이라는 노래도 나왔는데 앞으로의 가수로서의 목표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좀, 네. 저는 이제 어느 방송에서 저한테 앞으로 상을 받는다면 무슨 상을 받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상은 다름이 아닌 그 노래가 이렇게 지금처럼 지금 아주 오랜 동안 사랑을 받다 보니까 얼마나 더 오랜 동안 이 사랑을 주실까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요.
네.
그래서 활동을 물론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오래도록 사랑받는 노래한테 주는 상을 받고 싶어요.
네. 아, 오랫동안 사랑받는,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천년지기로 정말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이제 6학년 6반이라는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가수 유진표 씨를 응원합니다.
네.
자, 우리 유진표 씨 이제 시청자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하실 게 있다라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언제 어디서나 불려지는 노래, 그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오래도록 진실되게 활동하고 우리 또 팬 여러분들께 다가가서 항상 보고 싶고 또 불러보고 싶은 노래를 가지고 활동을 하는 그런 가수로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좋은 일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유진표 씨의 신곡, 네, 6학년 6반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더 이상 못 간다. 널 따라 못 간다. 억울해서 나는 못 간다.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저 세월에 또 속아버렸네. 세월만큼 굵은 주름은 살아온 흔적이 되고 너 같으면 가겠니? 가잔다고 가겠니? 아니 벌써 6학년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어쩌다가 6학년 6반.